안녕하세요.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한가위 연휴를 앞두고 주식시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편안한 마음으로 항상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요사이 폭락장에도 불구하고 저희 대박클럽에 전보다 많은 분들의 문의가 쇄도해 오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저의 그 삼십 년 동안 주식 매매 결과로 보아 항상 비관적인 얘기가 많이 나올 때가 지나가고 나면은 매수 기회가 되었다는 점을 저는 여러 번 겪은 바가 있습니다. 삼천 포인트 이상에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보다 이렇게 주식이 폭락했을 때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종목 중에서 큰 시세가 나는 종목들이 출현하곤 합니다. 물론 지수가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을 해야만 그러한 종목이 나타나곤 하는데요. 아무튼 지금은 지수가 이천삼백 포인트대라는 구간이므로 여기서부터 관심을 두고 주식시장을 떠날 때는 아니고 지금은 주식을 할 때라고 봅니다. 이런 점에 그 착안하고 잘 생각하시어 앞으로 더욱더 주식시장에 관심을 둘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 뜬다 시리즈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덕분으로 멤버십 회원님들이 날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더욱더 좋은 종목을 발굴하여 우리 대박님들에게 선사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심혈을 기울여 노력하겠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추석 연휴 후 어, 주가 전망에 대해서 미국 증시를 잘 관찰해야 하겠지만 저의 단견으로는 악재는 많이 노출되었고 이제는 이천삼백 포인트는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이 되어 점진적 상승이 될 거라는 생각에 한 표를 주어봅니다. 그러면 추석 연휴 후에 우리가 돈의 흐름을 보고 종목을 선별하는 만큼 초대형주보다는 중대형주와 테마 종목에 눈을 돌려야 할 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그 관심을 가져볼 때라고 생각이 든다 이 말입니다. 에, 오늘은 우리 그 대박님들에게 제가 이제 차트를 보고 이런 기법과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보는 생각을 갖겠는데, 그 주식은 미국 증시가 굉장히 그 중요하거든요. 중요한데 이천삼백 포인트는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 보이지만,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는요, 이런 걸 봐야 되거든요. 그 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느냐, 돈의 흐름을 쫓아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대박님들에게 오늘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요. 그 오늘 로봇주하고 지금, 어, 곡물주가 아, 오늘 그 테마 형성을 이뤄서 조금 뜨다가 윗꼬리가 많이 달렸어요. 그런 것은 계속해서 돈에 몰려서 가는 게 아니고 반짝했다가 바로 죽어버리는 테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후에 추석 연휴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보고 그래도 들어가서 수익을 낼 만한 종목이 뭐냐? 저는 이차전지 섹터입니다. 이차전지. 지금은 이차전지에 누가 뭐래도. 그래서 왜 그러면 이차전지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뭐 누누이 다 알겠지만은 앞으로 이천삼십 년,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히트를 칠 만한 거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그런데 전기차에 그렇게 많은 그 투입을 두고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그 배터리죠. 배터리. 아, 배터리가 있어야 이제 전기차가 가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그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추석 연휴 이후에도 많이 올랐지만, 많이 떴지만, 많은 섹터가 오래 지속됐지만, 그래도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이차전지 섹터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 더 관심을 봐야 할 것이 추석 연휴에는 파이브지 섹터입니다. 파이브지 섹터. 제가 종목을 한두 종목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이 이차전지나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그래요. 앞으로 전기차가 날로 날로 성장하려면 배터리가 성장을 해요. 배터리가. 그런데 전기차를 운행을 하려면 거기에 반드시 따라붙는 것이 이 파이브지. 그러니까 통신이죠. 통신. 통신이 없이는 전기차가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에서도 파이브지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도 그런 연유고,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서도 이 파이브지들이 지금 뜨고 있는 이유가, 즉 전기차가 앞으로 가려면, 성장하려면 파이브지도 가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통신 파이브지를 갖다가 전국적으로 이 깔아야 전기차가 운행이 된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 배터리는 직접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 전기차 시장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전기차를 꾸준하게 어, 물론 건들고 있고 파이브지도 건들고 있, 아니, 저, 어, 배터리도 건들고 있지만 특히 이 여기서 주목하고 있는 것이 파이브지입니다. 파이브지 말하자면. 그리고 파이브지와 배터리는 전기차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섹터가 파이브지고 전기차고 여기에 에, 배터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몇 가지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추석 연휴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을 봐야 되겠다. 그런데 오늘은 그것보다도 이제 그 제가 미라, 미래 나노텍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이 미래 나노텍이라는 종목이 없던 거래가 생겨나고 없던 거래가 생겨나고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졌어요. 이날 이천백만 주가 터졌지 않습니까? 이천백만 주가 딱 터졌는데 여기서는 거래가 없었죠. 그런데 이천백만 주가 이 고점으로 딱 터졌어요. 이렇게 여기서 고점이잖아요. 지금 이게 이천백만 주가 딱 터지고 나서 이때부터 주가의 흐름을 한번 보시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딱 하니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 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서 딱 보면 야, 이거 고점 아니야. 이거 굉장히 무서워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고점을 뚫을 때 대량 거래가 된 종목이 그것보다 밀리지 않고 위에서 노는 종목이 있어요. 밑으로 쫙 눌러버리면 안 돼요. 여기서 음봉, 거래량이 쭉 줄어버리면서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면 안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거래량이 터지고 옆으로 해서 이렇게 놀아야 돼요. 그러다가 거래가 줄어들 때는 옆으로 놀고 거래가 수부건이 쌓여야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거래가. 그러면서 떨어지지 않는 종목들이 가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것만 아셔도 주식에서 실패를 안 봐요. 자, 그러면 이 미래나노텍이라는 종목은 여기서 지금 쭉 가다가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다시 주, 주목을 해봐야 할 때가 왔어요. 지금 이 보시면, 자, 여기서 지금 주목을 할 때가 됐다 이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딱 이렇게 거래가 여기 보면 없던 거래가 생겨났죠. 없던 거래가 이렇게 거래가 여기서 또 시작을 했어요. 되다가 딱 거래가 여기서부터 지금 오늘 더 섰어요. 이천칠백만 주가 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뒤로 거래가 줄어들면서 연봉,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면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이 거래가 만만치 않게 되면서 이 거, 안 빠지고 여기서 여기를 횡보하면은 이, 이것을 횡보하면은 이것이 이 단계, 삼 단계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나노텍을 여러분들에게 주시할 것을 꼭 권합니다. 이 미래나노텍 금방 곧 죽을 주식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그 트렌드와도 맞고, 또 하나 제가 이제 이건 그렇고요. 미래나노텍이라는 종목은 그렇고, 여기서 현대 두산 인프라 코어 이것을 제가 이제 한번 그 경험이 있는데요. 이렇게 없던 거래량이 쭉 한번 터지고 그냥 쭉 음봉으로 빠져버렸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근데 에, 음봉으로 빠질까 올라갈까 하는 것은 한번 거래가 터지고 두 번째 정도에서는 옆으로 세야 돼. 옆으로. 옆으로 쓸 때 우리가 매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말씀드릴게. 이렇게 흘러내려버리면 안 되고요. 거래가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수부건이 쌓이는 종목이 있어요. 이런 종목은 그러면서 안 빠지는 종목이 바로 주식이 가는 겁니다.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볼까요? 여기서 없던 거래량이 있다가 한번 거래량이 쭉 섰죠. 그러고는 거래가 쭉 줄어들어 버렸어요. 거래가 이렇게 쭉 줄어버리, 줄어들어 버리는 종목은 안 된다 이겁니다. 안 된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이게 전부 그런 건 아니지만 이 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정말 주의할 게 뭐냐면 거래가 한번 뚝 터지고 다음에 거래가 쭉 줄어들어 버리면서 음봉으로 빠져버리는 종목은 굉장히 위험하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없던 거래량이 쭉 터졌어요. 장대 양봉이 났어요. 근데 두 번째도 이 거래량이 이것보다 많으면서 안 빠지고 하는 종목들은 좀 빠지다가 싹 올라가요. 아니면 위에서 있으면 이대로 올라가지만 거래가 이렇게 팍 줄어들어, 다음에 거래가 팍 줄어들어서 음봉으로 빠지는 종목은 정말 재미가 없다 이거예요. 이것은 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에서 한번 볼까요? 어보브 반도체도 없던 거래가 있다가 한번 쭉 샀어요. 그러면 다음에 거래가 죽어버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거래가 쭉 어느 정도 이걸 유지하면서 안 빠진다거나 거래가 이렇게 쭉 들어버리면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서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걸 회, 회식, 이것을 이, 이 종가, 그러니까 이 종가가 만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이걸 훼손하지 않으면서 위에서 놀아야 되는 종목들이 바로 간다 이거예요. 이런 종목은 조정을 세게 받아가지고 이 장대 양봉 있죠. 이 장대 양봉을 에, 올라서는 순간에 우리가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하자 이 말이에요.
예, 그럼 여기서 양봉이 돼가지고 지금 올라섰죠. 이 여기 딱 그 양봉으로 올라섰어요. 이것은 우리가 지금부터는 눈, 눈을 봐도 돼요. 어. 근데 여기서는 눈을 보지 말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주식이 이 삼 기입니다. 삼 기. 자, 삼 기는 그러면 뭘 얘기하느냐? 삼 기는 보세요. 여기서 장대 양봉으로 거래가 섰죠. 근데 이렇게 거래가 안 죽었어요. 이게. 이게 거래가 안 죽는 종목들. 그러면서 우회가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이 조정시 가만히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우리가 삼천구백 원이나 삼천팔백 원대에서 한번 매수를 해놓으면 이것이 주식이 시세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안 빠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코리아 에프티를 보자 이거예요. 코리아 에프티도 두 번, 두 번 걸쳐서 지금 이게 거래가 섰죠. 한 번 걸쳐서 사가지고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면 재미없어요. 근데 이 삼 기와 코리아 에프티는 우리가 정말로 관심을 가져야 할 때다 이 말이에요. 종목을 보여야 할 때다. 자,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하는가 여러분들이 꼭 알았죠. 그래서 미래 나노텍도 여기서 꼭 관심을 둬야 할 이 종목이다 이 말이죠. 관심을 둬야 할 종목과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할 종목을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에이, 거래가 실리면서 장대 양봉이 섰다 하더라도, 자, 이녹스 첨단 소재를 보자 이거예요. 이녹스 첨단 소재는 여기서 이렇게 지금 거래가 지금 이 바닥을 형성하고 있잖아요. 이 종목이. 자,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여기서 지금 형성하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꼭 눈여겨봐야 돼요. 왜? 이건 지금 이제 호재도 나오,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슬금은 여기서. 예, 주가가 이제 안 떨어지잖아요. 추석 연휴에 이런 종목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종목이. 밑에서 확 떨어져 가지고 있으면은 아예 거기를 지지하고 쭉 있어주라 이 말이에요. 이녹스 첨단소재는 굉장히 좋잖아요. 이런 종목을 사놓고 한두 달 기다리면은 오만 원 가, 있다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케이엠더블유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대한광통신 이 두 가지가 파이브지 중에서는 지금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 파이브지. 파이브지 종목으로서 끌고 가는 종목이 이 대한광통신과 에코플라스틱, 아니, 대한광통신과, 어, 케이엠더블유 이 두 가지 종목으로 지금 생각이 돼요. 파이브지 종목들이 많이 다 가지만 유독 눈에 보이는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국내 기관이 오늘 오십몇만 주를 샀어요. 예, 그래서 전기차가 활성화가 되고 제대로 발휘를 하려면 파이브지가 발달을 해서 이 선을 깔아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전기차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이브지 통신이 안 따라갈래 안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봐야 할 그 섹터가 바로 이 파이브지 섹터입니다.
이차전지 섹터는 말할 수 없고, 그 전기차는 말할 수 없고, 전기차, 파이브지, 이차전지 요것이 말하자면 우리 먹거리의 새로운 차원으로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차전지가 죽었다 깨어나도 또 가고 죽었다 깨어나도 또 가고 그래요. 그 눈여겨봐야 할 섹터가 이제 케이엠더블유 대한광통신에서 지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이 그래도 이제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지금 고개를 쳐들고 가는 케이엠더블유 이런 거 한번 잘 보시라고요. 예. 그러고요, 에코플라스틱. 자, 아까 에코플라스틱 말씀드렸죠. 어, 그러니까 삼기 코리아 에프티 요같이 이제 거래가 안 죽었어요. 두 번 정도 거래가 연속 실리는 종목을 잘 보라고 그랬죠. 에코플라스틱 요것도 잘 봐야 됩니다. 거래가 실리죠, 위에서. 그러니까 위에서 거래가 실리고 요렇게 좀 틀어지죠. 이 정배열이 이제 되는 겁니다, 이게. 예, 이 에코플라스틱 진짜 여러분들이 한번 꼭 봐야 할 주식입니다. 이 미국에다가 공장도 새로 실, 진다. 그 공장도 새로 싣고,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예, 전기차, 하여튼 자동차 관련주들이 지금 뜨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앞으로 추석 후에, 추석 연휴 후에 꼭 눈여겨봐야 할 주식이 에코플라스틱. 그 다음에 이제 삼기 코리아 에프티. 이 거래량이 실려가지고 이렇게 두 번, 세 번 실린 종목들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종목, 그 다음에 해성 티피씨. 요것은 해성 티피씨는 이제 그 삼성에서, 어, 로봇주의 그 이티에프를 갖다가, 아, 구월 말이나 시월 초순에 이제 출시를 한다. 아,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 해성 티피씨와 로봇주가 오늘 또 이게 굉장히 많이 떴잖아요. 그래서 삼성에서 한다면 이런 종목을 바로 거꾸로 틀겠습니까? 이제 올리겠죠, 이제. 그러니까 그 수혜주로서 지금 해성 티피씨 로봇주 그 한 두세 개 정도를 이제 편입을 시켜가지고 그놈을 띄우겠지, 이제. 근데 다른 데서 하는 것이 아니고 삼성에서 하니까 주목을 해서 봐라 해서 제가 이 해성 티피씨를 봤는데, 해성 티피씨를 지금 오늘 거래량이 에, 사백사십만 주가 터졌어요. 그러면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여기서 거래가 팩 죽으면서 이 종목이 음봉으로 빠져버리면 볼 거 없어요. 그런데 한 오백만 주, 육백만 주 거래가 터지면서 이것이 계속해서 안 밀리고 있다. 이 종목이 바로 주목해야 할 종목들입니다. 꼭 얘기를 합니다. 일동제약은 제가 이제 왜 그러냐면 지금 오늘 그 여, 여기서 여기서 일동제약이 뜰 때 정말로 한번 신나게 떴었는데요. 이걸 보일, 이걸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자, 일동제약도, 일동제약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뜰 때 어떻게 뜨냐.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섰잖아요. 장대 양봉이 서면은 다음에 거래가 팍 죽어버려 가지고 다음에 팍 거래가 죽어버리, 쫙 줄어들면서 음봉으로 이렇게 쭉 빠져버리면 이것이 꼭대기가 될 수 있어요. 이 꼭지점이. 그런데 여기서 거래가 이렇게 실리잖아요. 거래가. 거래가 실리면서 안 빠지고 이렇게 흔들흔들한 종목들이 대시세가 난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이, 이 일동제약의 차트를 보여드리는 것이고, 여기서 미래나노텍이라는 종목을 볼 때 하나의 그런 스타일로 봐주시라 꼭 말씀드린 겁니다. 자, 제가 한 얘기를 꼭 알아듣죠. 이것만 알아도 주식에 상당한 고수가 돼요. 거래량을 분석할 때. 이게 거래량이 한 번 쫙 쭉 되고 거래가 쭉 줄어버, 줄어들어 버리면 옆으로 쓰던가 안 빠지고 옆으로 그런 대롱대롱 하는 그 대롱대롱 스타일이 굉장히 주가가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거래량이 줄어들어 버리면서 음봉으로 쭉 하니, 아니 이, 이런 거래량이 다시 나와버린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그러버리면 안 돼요. 근데 미래나노텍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이녹스 첨단소재는 또 다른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해성 티피씨가 그러니까 거래가 실렸어요. 다음에 거래가 쭉 줄어들면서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면 이거 볼 필요 없어요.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거래가 실리면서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막 이렇게 거래가 쭉 실려가지고 안 빠지고 하는 주식들은 이게 이만 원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금양, 금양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금양이라는 종목에서 우리가 차트 공부를 할 때 뭘 하려고 하냐면 제가 이걸 좀 보려고 했어요. 이걸. 자, 이렇게 거래가 터져서 올라왔어요. 근데 이것보다 위에 가 있는데 거래가 확 실려가지고 거래도 안, 안 했는데 떨어지지 않잖아요. 이런 주식이 무섭다고 그랬잖아요. 어? 이런 주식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번 차트에서는 두 가지 차트 공부를 꼭 한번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거래가 터지고 위에서 작은 거래로 노는 종목들, 이렇게 작은 거래로 노는 종목들, 요거 뜹니다. 요거, 요거. 예, 요거, 요거 뜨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니까, 이 작은 거래로 노는 종목들, 그 제가 금양을 사실은, 에, 이렇게 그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우리 그 대박클럽 그 여기서부터 많은 얘기를 하려고 무수히도 많은 음, 음, 종목을 봤던 종목이 바로 금양입니다.
근데 장이 워낙 안 좋아서 혹여 이것이 밑으로 빠져가더라고 해서 이게 굉장히 불안하죠. 근데 빠지면 손절을 말박 잡고 개인들 매매할 때는 여러분들 이런 것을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런 거에서 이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종목을 찾을 때 거래량을 분석을 할 때 딱 쉬고 위에서 적은 거래량으로 대롱대롱하는 종목들은 반드시 뜨고요. 그 다음에 케이지 이 말하자면 삼기라든가 코리아 에프티, 그 다음에 에코플라스틱 같이 이렇게 두 번, 세 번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 한 번으로서 딱 끝나버리는 종목은 안 된다 이겁니다. 예? 없던 거래량에서 한 번으로 터져버리면 끝. 절대 보지 말고요. 금양, 일동제약, 해성 티피씨, 에, 에코플라스틱, 대한광통신, 케이엠더블유, 이녹스 첨단소재, 나, 미래나노텍 이런 종목을 사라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 차트 공부에서 정말 큰 걸 하나 에, 아셨는데, 아, 이 종목을 공략해야 할 것인가 아니면 공략을 아니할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오늘 확실하게 알았을 거예요. 장대 양봉이 섰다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 추석 연휴 후에 에, 그 미래나노텍과 코리아 에프티, 삼기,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이녹스 첨단소재 요런 종목을 잘 눈여겨보라 이 말이에요. 에코플라스틱 요것도 꼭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 변화무쌍한 주식시장에서 그동안 제가 건강상 그 임플란트 시술을 하느라고 시간을 조금 허비했어요. 말씀도 제대로 못하고. 아마도 그 수도권에서 시월 달쯤 오면서 주식 강연에 나온 강연을 완벽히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우리 대박님들에게 선을 보일까 합니다. 그 한번 개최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주식 강연을 하면은 그 뭐 국제정세는 어떻고 뭐 쓰잘데기 없는 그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와서 한번 아, 이 강연을 들어가지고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강연이구나, 정말로 주식에 대해서 뭘 배우고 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충분히 준비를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무료 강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꼭 관심을 가져주시고, 아마 시월 달쯤으로 한번 제가 구상을 하고 있으니까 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저 대박난 박약사는 추석 연휴에도 우리 연휴 후에도 우리 대박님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 아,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연구를 해서 더 나은 주식 전문가가 되고자 다시 한번 이 연휴를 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건강히 잘 마치시고 어, 연휴 후에 다시 한번 찾아뵙기로 하고 오늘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연휴가 잘 끝나고 어, 잘 만나 뵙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